손님이 진짜 많다. 요리하려면 바쁘겠어. 요리사가 몇 명이나 필요할까? 갑자기 일 양에 대한 수학 문제가 생각난다. 진짜 어려운데. 왜? 거리, 속력, 시간 문제랑 똑같이 풀면 되잖아. 무슨 소리야? 똑같이 풀면 되지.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잖아. 요리 속도도 시간분의 음식 양이야. 거기가 일이고 그 결과물인 거리가 일의 양이잖아? 마찬가지로 요리하기가 일이고 그 결과물인 음식이 일의 양이야. 그럼 수돗물 받기가 일이고 그 결과물인 물이 일의 양이겠구나. 맞아. 그럼 함께 문제를 풀어볼까? A, B, C 세 사람이 어느 일을 하는데 모두 같이 하면 1시간이 걸리고 A와 B 두 사람이 하면 1시간 반이 걸리며 B와 C 두 사람이 하면 2시간이 걸린다. A와 C 두 사람이 하면 몇 시간이 걸리는가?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죠. 일의 양도 시간 곱하기 일의 빠르기입니다. 문제에서 알려준 사실을 잘 살펴보죠. 전체 일의 양이 일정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 양을 1로 가정해보죠. 그리고 시간도 완전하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정보를 제공했어요. 하지만 일의 빠르기, 속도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죠. 식을 세워서 풀어야 하는데 모르는 부분이 이렇게 있을 땐 어떻게 하죠? 모르는 부분은 문자로 가정해줘야죠. 그럼 A의 속도는 소문자 A로, B의 속도는 소문자 B로, C의 속도는 소문자 C로 가정해 보겠어요. A, B, C가 모두 같이 하면 1시간이 걸린다고 했잖아. A가 한 일과 B가 한 일과 C가 한 일을 다 더하면 전체 일이 될 텐데 문제는 각자 한 일의 양을 몰라. 하지만 일의 양은 시간 곱하기 빠르기라고 했잖아. A가 한 일은 1시간 곱하기 A의 속도인 소문자 A. 마찬가지로 B가 한 일은 1 곱하기 B, 또 C가 한 일은 1 곱하기 C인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식에서 1 곱하기 A 더하기 1 곱하기 B 더하기 1 곱하기 C는 1 이라는 식을 만들 수 있지.
두 번째로 알려준 사실에서 A하고 B가 두 사람이 하면 1시간 반이 걸린다고 했어. 이때도 A가 한 일과 B가 한 일을 다 더하면 전체 일이 될 텐데 A가 한 일의 양도 B가 한 일의 양도 몰라. 하지만 일의 양은 시간 곱하기 빠르기잖아. A가 1시간 반 일했고 빠르기는 소문자 A고, 그러니까 A가 한 일은 1.5 곱하기 A, 또 B가 한 일도 1.5 곱하기 B야. 그래서 1.5A 더하기 1.5B는 1이란 식이 나와. 이제 내가 한번 해볼게. B와 C 두 사람이 하면 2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B가 한 일과 C가 한 일을 더하면 전체 일이 되겠지? B가 한 일은 2시간 곱하기 빠르기니까 2B, C가 한 일은 2시간 곱하기 빠르기니까 2C. 그러면 2B 더하기 2C는 1이라는 값이 나와. 그러면 식이 3개 나왔네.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 1.5 더하기 1.5B는 1, 2B 더하기 2C는 1. 식 3개에 미지수 3개니까 연립해서 풀면 되겠다. A는 2분의 1, B는 6분의 1, C는 3분의 1 이렇게 나왔어. 마지막으로 A와 C 두 사람이 하면 몇 시간이 걸리는지 물어봤잖아. 지금 이 몇 시간을 이제 모르잖아? 그러니까 또 모르는 부분을 문자로 가정해주면 돼. 시간을 t라고 가정하면 t 곱하기 a 더하기 t 곱하기 c는 1이라고 식을 세울 수 있어. 그러면 t는 1.2가 나오지? 일의 양 문제의 원리는 거리 속력 시간 문제의 원리와 같습니다. 항상 공식의 모든 요소를 잘 생각해 보세요. 이 경우에는 전체 일양, 시간, 일의 빠르기 이렇게 세 가지 요소를 고려해서 모르는 값이 있다면 문자로 가정해 주세요. 그리고 거리 속력 시간 공식에 그대로 적용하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수돗물을 받는 문제도 똑같은 원리니까 똑같이 풀어주면 됩니다.